다락에 숨어있던 꼬맹이가 언제 이렇게 다 컸대? 사람들은 모두 각자의 링 위에서 치열하게 싸웠다. 그런 시대였다.
맞아. 그런 시대였지. 근데 이제 뭐가 뭔지도 모르겠어.
발이 꼬였으면 차라리 넘어지고 다시 일어나는 게 더 나을 때도 있어.
그러다 못 일어나면?
그래. 헷갈리면 처음부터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. 괜찮아. 용기 날 때까지 기다리고 있을게.
1936년은 독국에서 올림픽이 개최된 해였다. 그렇게 모든 것이 일본의 이름 아래에서 허락되었고 숨조차 조심스러웠던 시대. 그런 시대였다. 돌아갈 수 없는 시대, 돌이킬 수 없는 과거, 감히 누구도 바꿀 수도 없는 그들의 선택들.
올라갈 수 있습니다. 네, 링에 올라갈 겁니다.
저기! 저도 기회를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?
결정했어?
어, 결정했어.
만약 다시 글을 쓴다면 당신한테 이 말은 꼭 해야겠다고 생각했어요. 그날 그 링이 최요한의 선택이라면 어린 당신 곁에 남았던 것도 김희화의 선택이라고. 억지로 떠넘겨진 의무 같은 게 아니라.
다시 쓸 생각인가 보네요.
몰라요. 만약 그렇다면 또 막으실 건가요?
결국 당신들의 이야기 전부 당신들이 선택한 결말, 나쁜 것도 좋은 것도 모든 것이 돌아갈 수 없는 시대, 돌이킬 수 없는 과거, 도망칠 수도
바꿀 수도 없는
그들의 이야기. 눈이 부실 만큼 찬란하고 보기 싫을 만큼 얼룩졌던 모든 순간의 이야기.
언제든 날 기다리고 있었던 거야. 내가 마주볼 수 있을 때까지 영원히.